우와, 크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오케이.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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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출동해볼까? 와, 안에 여가 장난 아니네. 안에 여가 장난 아니네, 이게. 어이구야. 아, 망치다, 망치. 아, 망치가 이래 물어, 망치가. 간만에 찍어 들어갔는데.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오늘은 여기 매물도권에 벵에돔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다고 예보가 되어 있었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강하게, 동풍이 강하게 붑니다. 그래서 포인트가 한정적이고 지금 뭐 바람통에 낚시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힘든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한 2시간 정도 낚시했는데 망상어 2마리만 잡고 친구가 긴꼬리 벵에돔 한 마리 잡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카메라 켜고 본격적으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잡고 채비 설명도 하고. 자, 조류는 그렇게 가지 않습니다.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네. 이러면 영상 촬영이 안 되는데. 비가 온다. 비가 온다. 비가 오면 안 되는데 비가 온다. 왔다. 아, 힘이 없다. 벵에돔. 벵에돔 맛입니다. 둘, 셋. 우샤.
없네, 사이즈.
벵에돔. 하하하하. 올해 첫 벵에돔입니다. 한 27, 8 되겠다.
30 정도 되지?
27, 8?
어?
27, 8? 아야, 아야. 아, 찔리다. 요렇게. 아, 조류가 따로 놀아보네. 오케이.
안 크다. 처음에 막 와라락 하고 안 크다.
오, 벵에돔. 오케이. 훅 들어라. 오, 사이즈 좋다. 자, 한번 보여주고. 우와, 좋네. Good. 잘한다. 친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카메라 앞에도 한번 보여주라. 핸드폰 앞에도. 물만 시원하게 들어가. 와, 나보다. 와, 그냥 나쁜다. 와.
바로 나갔네, 채비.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한 번 있지.
와, 채비 한 단계 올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와, 응? 1.5 해야 되겠다. 1.5였다. 1.5 날라갔다니까. <coughs> 1.7 해야 되겠다. 직결해서 날라갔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다. 와, 와, 뭐야. 방 걸렸다. 와, 와,
힘이 안 되지, 자.
와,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좀 빨면 좋겠구만. 안 빠네, 안 빨아. 한두 번 던지면 끝나겠다.
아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입질 더 들어온나. 껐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오케이! 우와! 어이, 뭐고, 이거? 오, 부시리가. 와, 터졌다. 아,
어?
어. 아,
아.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배 세우는 순간, 아이고, 이거 먹었다 싶었는데.
아, 마지막에. 와, 이 다 쓸렸다. 이봐.
네.
그래도 견디내네. 이봐.
아.
이 한 번. 와, 줄 다 쓸렸다. 이래도 견디냈다. 찌는 살았다. 자, 오늘 원줄은 도쿠가와 1.85, 찌는 GT 스트리머 G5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강하게 바람이 불어 가지고 이렇게 분납 채비로 해가지고 채비를 깊은 수심까지 내리지 않으면 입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낚시했습니다. 마지막에 한 마리 받았는데 그냥 나갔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브레이크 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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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가지고 그냥 터졌습니다. 고기 매물도도 이제 시즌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낚시 오셔가지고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청소하는 우리 친구 깨끗이 해라. 깨끗이 해라, 깨끗이.